꼼꼼하게 똑똑하게 마음을 담아 중개하는 당신의 공인중개사 도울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충청권의 뜨거운 감자, 핫 이슈인 세종역 신설에 대한 부분은 한 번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물론 세종시 입장에서는 어, 숙원 사업이긴 한데 충청권들의 첨예한 이해관계가 엮여 있다 보니까 쉽지 않은 일인 것도 분명합니다. 아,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어, 그리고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세종역이 신설될 수 있을지 한번 진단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종시는 지난 어, 구월 일일 세종 케이티엑스역 신설을 위해서 이 차 사전 타당성 조사에 착수한다는 보도를 냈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날짜죠. 어제 날짜가 구월 오일인데요. 구월 오일 날 세종시는 이천이십이 년 이 차 추경 경정예산안을 내놓았는데 그 안에 케이티엑스역 세종역 신설 및 조치원역 정차 타당성 검토용역에 일억 팔천만 원을 배정했습니다. 물론 시월 십구일 날 시의회 본회에서 의결이 돼야 되겠지만 뭐 시의원들도 크게 반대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무난히 추경 예산은 통과될 거로 예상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세종시장이 최초의 공약보다도 이렇게 발빠르게 세종시 세종역 신설을 그 추진하는 이유에는 어떤 배경이 있는지 조금 더 한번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최민호 시장이 후보 시절과는 다르게 당선 이후 발빠르게 세종역 그 추진, 세종역 건설에 추진하는 배경에는 어떤 이유들이 있는 것일까요? 어, 세종역에 대한 어떤 신설에 대한 부분들은 과거부터 뜨거운 감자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철도시설공단에서 편익비용 비율을 계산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영 점 오구가 나왔는데요. 어, 편익비용 비율이라는 것은 비용 대비 편익에 대한 비율을 따지는 건데 일보다 높으면 편익이 높다는 얘기고요. 일보다 낮으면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그때는 아, 영 점 오구 정도면은 실질적인 건설이 불가능하다고 보여진 것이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세종역에 대한 추진은 세종시의 숙원 사업이기 때문에 진행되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그때 영 세종시에서 주관을 해서 맡겼을 때 영 점 팔육이 나왔습니다. 어, 역시 일보다 낮기 때문에 그때도 역시 세종역 추진에 대한 어떤 원동력이 없었던 그런 시정에, 실정이었었는데요. 그 이후 이 년 사이 어, 최민호 시장은 많은 부분이 변화가 있다고 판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즉 이 년 사이에 국회가 어, 세종의사당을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완공하겠다고 하고 어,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정부는 얼마 전에 대통령 제이 집무실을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에 완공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최근 법무부와 여성가족부는 세종으로 이전하기 위한 법안을 발의를 한 상태라 어, 명실상부한 이십칠 년도가 되면 행정수도로서의 세종시의 자리매김이 굳건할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세종역이 필요할 거라고 보는 건데 지금부터 출발을 해야 이천삼십 년 정도에 세종역이 건설이 될 것이라고 판단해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어, 또한 때를 같이하여서 이후 대전시의 방사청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전 확정을 하였는데요.
과천에 있었던 그 방사청이 대전으로 오게 되는 겁니다. 천육백 명 규모가 왔기 때문에 과천 입장에서는 상당히 안타까운 일이겠지만 대전 입장에서는 환영할 일인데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방사청이 이동한다는 것은 과거부터 있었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남세종 아이씨와 반석역 사이에 대전 국방융합 클러스터가 이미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업기간을 가지고서 차례차례 만들어가기로 되어 있는데, 이 대전 국방융합 클러스터가 위치가 어디가 되냐면 대전하고 세종 사이에 있는 경계에 있고요. 그리고 지금 논의, 논의가 되고 있는 세종역과 아주 근거리에 있습니다. 이 부분이 탄력을 받게 된다면 당연히 그 세종역의 활용 용도가 세종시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대전의 어떤 서부권 이쪽까지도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타당성 조사에서 일이 넘을 걸로 판단을 해오고 있는 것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세종역은 정확히 오송역과 공주역 정확히 중간에 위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세종역의 신설은 당연히 주변 어, 지역 단체인 오송과 공주한테는 악영향을 끼치게 될 것이고 당연히 지자체에서 반대를 하게 될 것인데요. 물론 현재 그 세종에 있는 그 행복도시 내에 있었던 분들이 오, 어떤 공주역보다는 오송 쪽으로 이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공주역을 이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요. 따라서 가장 반발이 심할 부분은 오송역, 즉 청주와 충청북도가 가장 반발이 심한 것이 사실입니다. 오송역이 현재는 세종시의 관문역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오송을 이용하는 많은 승객들이 대부분은 세종시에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 세종역이 생기게 되면 당연히 오송역의 입지는 줄어들 것이라는 것이 청주시와 충청북도의 입장인데요. 사실 오송은 이미 스스로 조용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송에 대한 미래의 계획도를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오송은 일 산단이 마무리되어 있고요. 현재 이 산단을 계속 짓고 있고, 국가산업단지인 오송 삼 산단이 계획되어 있는데, 이 일 산단, 이 산단, 삼 산단까지가 모두 개발되었고, 그리고 옆에 있는 조치원까지 같이 합쳐진다면 오송은 스스로 무게중심을 가지게 될 것이고, 세종의 관문역이 아닌 오송은 오송의 관문역으로서의 자리매김을 분명할 것이고, 그 계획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오송 입장에서도 세종역에 대한 부분을 반대할 이유가 점점 줄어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지주적으로 만약에 세종역이 생겼을 때 그 주변에 어떤 분들이 이 역을 이용하게 될지를 한번 지도상에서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도상에 세종역이 생긴다는 가정하에 각 역에서 반경 십 킬로미터에 한 십 킬로미터 정도를 원을 그려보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공교롭게도 이렇게 지금 지도 모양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세종역이 생기게 되면 반경 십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누가 이용하게 될 것인가? 당연히 세종시 행복도시와 인근 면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이용을 하게 되겠지요. 그리고 어, 대전 쪽의 유성구하고 일부 서구 쪽의 도안동 쪽이나 대전 북서부 쪽 시민들도 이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공주 쪽에서 바라본다면 공주 동부 쪽이죠. 월송동이나 아니면 반포명 등 공주 그 이런 부분들이 세종역을 이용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오송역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오송 자체가 커지고 조치원을 포함한 청주 분들이 이용을 하는 그런 역이 될 것이고요. 당연히 대전역은 대전의 분들이 주로 이용을 하는 그런 어떤 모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지난해 뜨거웠던 제사 차 광역철도망 계획에서도 대전과 세종과 청구는 항상 충청권 메가시티로 엮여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이고요. 그리고 그 반석역에서 출발해서 청주공항까지 가는 지하철 노선이 연장되는 광역철도망이 이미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철도망하고 그리고 케이티엑스역을 고속철도망을 연결을 한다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외부에서 어, 이 충청권에 들어와서 다양한 곳으로 어, 오십 분권 안에 모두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계획들이 사실은 다 서 있는데요. 문제는 그 오송역과 세종역이 겹치는 부분들이 있어서 계속적으로 충청권, 충청북도와 청주시의 반발은 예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아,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빨리 오송이 자체 무게중심을 가지고 점점 커져서 세종역이 필요, 예, 생기더라도 오송 자체로의 인프라가 구축이 된다면 굳이 충청북도나 청주시에서 반대할 이유는 점점 사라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무엇보다도 이 세종역이라고 하는 부분은 세종에 살고 있는 분들의 편의뿐만 아니라, 어, 대전의 서북부에 살고 계시는 분들한테도 어찌 보면 상당히 필요한 역입니다. 따라서 이 역들이, 어, 빨리빨리 생각보다 빨리 진척이 된다면, 어, 결과적으로 모두 많은 분들이 이용해서 편리해지는, 하나라도 교통망이 세종, 어, 충청권 안에 생기는 것들이 충청 그 메가시티를 형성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 이런 쪽으로 생각들을 좀 전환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즉 충청권의 집안 싸움을 할 일이 아니고 하나라도 무엇인가 자꾸자꾸 생겨서 충청도가 발달, 충청권이 발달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시야를 좀 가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세종시의 숙원 사업인 세종역이 확정된다면 세종시민 모두의 즐거움이고 기쁨이겠죠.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역 주변에 있는 지역이, 어, 상당히 발달할 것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시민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실 것입니다. 그 중에 한 가지 매력 있는, 어, 지역이 있어가지고 잠깐 얘기를 해보면, 세종역이 만약에 생긴다고 한다면 이 세종역과 그리고 행복도시 사이에 용포리가 존재하는데요. 즉 신도시와 그리고 신설되는 역 사이에 옛날부터 자리 잡고 있었던 마을이죠. 그곳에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어, 이 재래시장을 좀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보통 역 주변에는, 어, 새로 신설되는 역 주변에는 새로운 그 상업시설도 생기겠지만 과거부터 있어왔던 재래시장이 있다는 것은 함께 시너지를 높일 수 있는 그러한 요소가 충분히 있습니다. 제가 가끔 용포리에 있는 대평시장을 방문하기도 하는데요. 여기는 장날이 이 일 칠 일장인데요. 그때 장이 서면 상당히 다양한 품목을 가지고 계신, 어, 상인들이 나와서 물건을 펼쳐놓게 되는데, 그런 재래시장을 보는 매력이 있지만 안타깝게도, 어, 제가 생각하는 만큼 대평시장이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대평시장은 지금 현재 행복도시하고도 상당히 인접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재래시장을 잘 활성화하는 방안들을 세종시에 대해서도 마련할 필요가 있을 것이고, 만약에 세종역이 생긴다면 자연스럽게 이 대평시장은 점점 커가지 않을까, 그러한 기대를 한번 해보게 되는 그러한 시장입니다. 제가 최근에 용포리를 방문했을 때 금남 근린공원 조성 사업이 한창 있었는데요. 이 공원 사업도 상당히 오래전부터 계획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어, 펜스를 치고 작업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올해 십이월까지 아마 공원이 완성이 된다면, 어, 이 그 용포리에 살고 계시는 그 주변의 아파트 주변 분들과 그리고 시장 분들의 어떤 휴식 공간으로 충분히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 세종역이 신설되기까지는 상당히 험난한 과정이 남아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어, 충청권의 발전을 위해서 또 세종의 발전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역인 것도 또한 사실입니다. 가장 인접해 있는, 어, 청주시와 충청북도의 협의를 어떻게 끌어내는가가 세종시장 입장에서는 가장 큰 고민거리일 텐데요. 어, 서로 상생하는 입장에서 서로 협의를 잘 보아서, 어, 세종역이 생각보다 빨리 좀 그 만들어지기를 세종시민 한 사람으로는 바라고 있는데요. 어, 물론 이웃에 피해를 주는 그러한, 어, 독불장군의 어떤 추진은 안 될 거라고 저는 반드시 생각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충청권의 지자체 등들이 모여서, 어, 협의를 통해 가지고서 서로 상생하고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하루빨리 내놓아서 세종역이 생각보다 빨리 건설되기를 세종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 다음에 좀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기로 약속드리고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